이번 4월 10일 제22대 국회의원 선거의 시대정신은 문제아 정치를 끝장내고 모범생 정치를 시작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사람의 문제아 정치인이 국회에 들어가면 우리나라가 얼마나 시끄럽고 국격이 떨어지는지는 지난 21대 국회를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나쁜 사람이 나쁜 정치를, 좋은 사람이 좋은 정치를 만듭니다. 제가 국회에 들어가면 어떤 정치를 할 것인지를 시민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진심의 정치를 하겠습니다. 광명시민과 국민을 사랑하고 봉사하겠다는 마음이 진심입니다. 둘째, 소신의 정치를 하겠습니다. 상황의 유불리나 눈치를 보지 않고 철학과 양심에 따라 행동하겠습니다. 셋째, 배려의 정치를 하겠습니다. 약자를 위한 정책과 격차를 해소하는 정책을 펴겠습니다. 넷째, 헌신의 정치를 하겠습니다. 국민이 먼저이고 광명이 먼저입니다. 다섯째, 혁신의 정치를 하겠습니다. 고인물은 썩기 마련입니다. 광명의 지역정치와 여의도의 중앙정치를 혁신하겠습니다. 광명의 서울 편입과 광명시흥선과 GTXD 노선 조기 착공입니다. 첫째, 광명 서울 편입 김기남이 꼭 실천하겠습니다. 광명의 서울 편입은 생활권 일치와 지하철과 버스, 택시 등 교통환경 개선과 제3기 신도시의 대기업 유치와 관공서 유치 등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제가 국회의원이 되면 관할구역 변경에 관한 특별 법률안을 발의하여 광명의 서울 편입에 적극 나서겠습니다. 둘째, 3기 신도시가 들어오면 교통난은 불을 보듯 뻔합니다. 교통대책의 핵심은 지하철 노선 신설이 되어야 합니다. KTX 광명역과 3기 신도시를 거쳐 광명사거리역과 개봉역까지 이어지는 광명시흥선을 조기 착공하고 경륜장역 신설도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GTXD 노선을 조기 착공할 수 있도록 하고 가칭 광명시흥역의 위치도 광명경륜장 쪽으로 조정하여 경륜장역에서 광명시흥선과 환승될 수 있도록 추진하겠습니다. 첫째, 광명의 교통을 더 편리하게 만들겠습니다. 원광명에서 하안주공 5단지까지 지하차도를 신설하겠습니다. 지하차도가 생기면 이제 돌아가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철산역과 광명사거리역 출입구에 캐노피 지붕을 설치하겠습니다. 또한 현재의 4개의 철산역 출입구에 2개의 출입구를 추가 신설하겠습니다. 둘째, 시민의 생활을 더 풍요롭게 만들겠습니다.
도덕산 공원에서 출렁다리까지 보행약자를 위한 모노레일을 설치하겠습니다. 도덕산의 유아숲 체험장의 시설을 더 확충하고 신설하겠습니다. 폐쇄 예정인 철산동 배수지에 전망대를 신설하여 광명의 랜드마크로 만들겠습니다. 셋째, 광명의 복지를 더 튼튼하게 만들겠습니다. 교통운수 종사자들을 위한 종합교통회관 건립을 추진하겠습니다. 광명시에서 운영하는 시립산후조리원과 시립요양원을 신설하겠습니다. 광명동과 철산동에도 노인복지회관을 신설하겠습니다. 병원 안심 동행 서비스를 차별 없이 누구나 이용 가능하도록 확대 시행하겠습니다. 넷째, 광명의 소상공인 사장님들께서 안심하고 활기차게 일할 수 있도록 힘이 되겠습니다. 광명 사거리역을 광명 사거리역과 광명시장역으로 역명을 병행 표기하도록 하여 재래시장 활성화에 보탬이 되겠습니다. 새마을시장 부근 재개발로 인한 통행에 막힘이 없도록 통행로 확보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폐허가 되어가는 2001 아울렛을 조기 정상화시켜서 일대 상권을 살려내겠습니다. 나이를 속인 미성년자들에게 술, 담배 판매 시 행정처분을 면제하도록 하여 더 이상 소상공인 분들이 억울한 영업정지를 당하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편입도 GTX D 노선도 이번이 기회입니다. 집권여당의 파워, 집권여당의 후보여야 광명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진정한 광명의 내일을 만들 수 있습니다. 2번 김기남, 2번 김기남.